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제 낯선 종목입니다. 저에게 낯선 종목이고요. 저희랑 같이 구독한 분들에게는 가장 낯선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하이브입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뭐 BTS 관련해 가지고 한참 이슈가 됐던 그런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2020년도 10월 해가지고 1년 가까이 신규 종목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쯤이면은 원래 6개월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 그쯤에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승 추세로 나왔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뭐 확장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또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 뭔가 이상한 점이 제가 하나 있어요. 지금 보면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보통 분기별로 또는 반기별로 해가지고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미는 종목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무엇을 밀까를 보통 이제 하는데 그 중에 제가 볼 때는 하나가 하이브가 아닌가 싶고, 또 하나는 그런 것들이 보통 뭐 옛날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팩스로 오거나 해가지고 또 이제 제2의 정보로 해가지고 정보가 돕니다. 그러면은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뭐 유사 투자 자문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투자 자문 하시는 분들에게 가요. 그래서 또 지금 최근에 뭐 유튜브 보면은 갑자기 또 이제 하이브를 미는 또 분이 계셔요. 하이브를 또 미는 분이 있고, 그런데 제가 판단했을 때는 뭐 이건 제가 그냥 뇌피셜이지만은 기관 투자자가 하이브를 좀 밀지 않나 하반기 때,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리뷰를 드리는 거고, 지금 종목별로 좀 보게 되면은 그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 기관 투자자가 연일 순매수를 보이고 있고요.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뭐 특별히 없는 뭐 매도세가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기관 순매수예요. 계속 기관 순매수고요. 자, 이걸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기관이 던졌죠. 던졌는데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다시 모으고 있어요. 다시 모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제 보시면은 기관이 다 던진 거를 여기서 이제 다시 모으고 있다. 네, 다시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참조해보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이때가 시가잖아요. 이때가 시가고 종가인데 이 시가를 지켰어요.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시가를 지켰고, 이거는 이제 뇌동매매에 해당되죠. 요 구간은 요 구간 범위 내에서 지금 메우려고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걸 그냥 바로 올라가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그 기간적인 통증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좀 10월부터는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이 월봉상으로도 지금 다봉선이 형성된 위치고요. 주봉상으로도 이 아래 흐름을 다 메운 그런 모습을 하이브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되돌림이 나오긴 나오겠지만 주목해서 볼 필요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이제 추세를 보면은 이 추세는 일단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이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는데 지금 중심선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공매도도 좀 보시면은 하이브가 공매도가 별로 없어요. 3%대, 4%대 뭐 이렇게 되고 뭐 별게 없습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문제가 없지 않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양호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공매도도 많지 않아요. 공매도가 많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많이 나온 적이 없고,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약간 냄새가 난다. 그래서 이게 뭐 뚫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도 한 28만 7천원 정도 사서 직전 고점까지만 들고 가더라도 한 20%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관심 깊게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물론 제가 좋아하는 종목 아닙니다. 하지만은 기술적으로나 약간 그 수급적으로나 특이한 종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신 데 있어서 조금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은 공매도를 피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일반적인 대형주 피하는 거 중요하고, 그리고 신규주가 작년에 많이 나왔잖아요. 그런 것들이 시가나 뭐 저가나 대량 거래에 해당되는 그 시점을 기준으로 6개월 이상이 지난 종목들은 반드시 관심을 가지면서 보면은 돈이 된다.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장했을 때 잠깐 밑으로 빠졌다가 지금은 100만원이 넘고 막 이렇게 하지만은, 그런 것처럼 어느 정도 이제 규모가 있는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그 수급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그 수급은 6개월 이후부터 보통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을 감안한다면은 지금 1년이 지난 딱 그 시점입니다. 그래서 그 시점에서 제가 다시 한번 리뷰를 드리는 것이고, 그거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 투자하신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때 대량 거래가 나왔잖아요. 여기가 중요한 키포인트인데 여기도 오늘 갭을 뜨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하단이 이 정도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종목 추가를 할 테니까 참조하셔가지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